자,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펀펀 한자 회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늘 처음 만난 거죠. 물론 이제 7급에서 공부를 하고 올라오신 분들, 8급, 7급, 6급을 공부하고 올라온 우리 학생들은 저를 또 만나는 거지만 5급부터 처음 수업 듣는 학생들은 오늘 처음 만나는 거예요. 네, 저는 여러분과 앞으로 한자 수업을 진행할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라는 그 개요를 잠깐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이게 1강 수업입니다. 자, 여러분 5급 1권에서 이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조자 원리라 그래요. 이걸 잠깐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한자는 그림 글자예요. 자, 요거 뭐로 바뀌었어요? 내 산으로 바뀝니다. 자, 요것이 뭘로 바뀌어요? 요것이 내 천으로 바뀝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사람의 모습을 따온 글자가, 이렇게 사람의 모습을 따온 글자가 사람 인자예요. 이처럼 어떤 모습을 보고 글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한자를 그림 글자라 그럽니다. 그림 글자. 유식한 말로 상형 문자예요. 그런데 그림 문자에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는가 하면 복잡하거나 추상적이면 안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선생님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자, 이 글자가 여러분 뭔 글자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입구라 그러자 하면 사람들이 아, 야, 이게 정말 입의 모양이네 그럴까요? 자, 안 그러지. 이게 뭐 입구의 모양이에요. 이건 뭐 새끼나 철사 같은 거 막 구겨놓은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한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게 이 글자라고 합시다라고 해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한자는 그림 글자이기 때문에 복잡하면 안 됩니다. 자기만 아는 추상적이어도 안 돼. 그걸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단순한 그림을 가지고 글자를 만들어줘야 돼. 이게 한자가 만들어진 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단순하고 객관적이 되려면 우리가 잘 아는 사물에서 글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선생님 잘 와요. 어디 아픈 거예요, 내가?
머리요.
그렇지, 머리 아픈 거지. 자, 잘 봐요. 어디 아픈 거예요? 배 아픈 겁니다. 자, 미국 사람이 여기 만지면 어디 아픈 거예요?
머리.
자, 중국 사람이 여기 만져서 어디 아픈 거예요? 머리 아픈 거예요. 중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여긴 다 머리야. 여긴 다 배야. 그러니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의 신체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자가 만들어진 원리, 한자라는 이 글자를 만들어낼 때 중국 사람들은 한자를 쓰는 사람에게서 글자를 만들어 왔어요. 사람의 이 신체를 이용해서 글자를 만들어냅니다. 자, 사람의 움직임이 뭐냐? 사람의 움직임이 삶이라 그래요. 삶, 사람의 움직임, 사람의 활동들을 관찰하고 그 활동들에서 글자를 만들어옵니다. 삶의 터전이 어디냐? 삶의 터전은 자연이에요. 자, 그러니까 한자가 만들어진 이 조자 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자는 사람에게서 따온다. 한자는 사람의 삶에서 가져온다. 한자는 자연에서 가져온다. 이것이 한자가 만들어진 조자 원리예요. 모든 한자는 다 이 범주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보십시다. 사람에서도 뭘 사용했느냐? 사람의 신체를 이용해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 자체를 이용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사람인, 사람인, 사람인 이런 이름이 같은 사람인이 있고 글자의 모양은 완전히 다른데 이거는 비수비, 병부절, 주검시라는 글자지만 다 사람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모양에서 이렇게 생긴 사람의 모양에서 글자를 만들어 오고 그 다음에 신분을 이용합니다. 사람의 신분, 태어날 때 갓난아기에서 늙어 죽을 때 노인에 이르는 과정과 또 종에서부터 임금에 이르는 과정, 이 신분을 이용해가지고 글자를 만들어요. 대단한 거죠, 여러분들? 네, 한자가 만들어진 조자 원리는 사람, 삶, 자연이고 사람도 3등분 하면 어떻게 된다? 신체, 사람, 신분으로 나뉜다. 이제부터 이것을 하나하나 각개전투를 하면서 개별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강 수업은 마칩니다. 여러분, 빠이빠이.